토마토 소고기 이유식도 잘 먹는 서윤이. 맛이 어때요? Very good? 맛있어요. 토마토 소고기 이유식. 앙. 냠냠 냠냠. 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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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쭈쭈쭈쭈 또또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또 발만 돌리고 또또또또또또또또. 소고기 이유식 아주 잘 먹어요. 비타민과 철분이 가득한 소고기 토마토 이유식을 잘 먹는 서윤이 튼튼해질 거예요. 지금도 튼튼하지만 더 튼튼해질 거예요. 에치! 여기 보세요. 에치! 에치! 정수기 보지 말고 여기 보세요. 토마토, 토마토, 멋쟁이, 토마토, 멋쟁이, 토마토는 맛도 좋아요. 냠냠. 나는야 이유식 될 거야. 꿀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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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암냠냠냠냠냠냠냠. 잘 먹네.